안녕하세요. 엘앤씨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스 조입니다. 자, 제가 지금 현재 구월 십이일 장 마감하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엘앤씨바이오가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패턴을 무시하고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투자 경고 종목을 무시하고 그대로 올려버리는 패턴은 아무래도 이 회사가 이 상승 모멘텀이 정말 강력할 경우에, 그리고 확실한 재료가 있을 때만 이렇게 상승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엘앤씨바이오 여러분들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요, 엘앤씨바이오는 리투오 품절 대란으로 주가가 상한가를 직행을 하면서 이 상승 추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엘라비에 리투오 차세대 이씨엠 기반 스킨 부스터, 특히 이 스킨 부스터 같은 경우는 옛날부터 화장품 주식을 하셨으면은 아실 수밖에 없는 이 에어 쿠션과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세대 화장품 상승 모멘텀을 책임지는 제품인데요. 이 스킨 부스터가 국내에서 품절 사태를 빚으면서 주가가 상한가로 급등을 하고 지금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에스엔에스, 틱톡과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리투오의 수요 폭증이 공유가 되면서 이 소비자 반응과 수급 이슈가 이 투심의 강력한 자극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리투오는 기존 제품과 달리 이 콜라겐만 자극하는 게 아니라 엘라스틴, 피브로넥틴, 성장인자 같은 이 피부 이씨엠의 핵심 성분을 직접적으로 보충해서 피부 구조와 기능까지 개선 가능하다는 점에서 차별화 포인트가 정말로 강력합니다. 그러면서도 글로벌 허가와 그리고 시장 확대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미 리투오는 싱가포르에서 품목 허가를 받았습니다. 거기다가 싱가포르에서 현지 심포지엄을 개최하면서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는데요. 이미 중국 법인의 백 퍼센트를 자회사로 전환하고 이 메가덤 플러스를 중국 엔엠피에이 허가를 획득한 경험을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 확장, 특히 중국 시장 확장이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내실 강화와 실적 turnaround 기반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이 스킨 부스터 시장에 진입하기 이전에 이 엘앤씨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 분기 매출이 전분기 대비 십삼 퍼센트가 증가했었습니다. 영업이익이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상반기에 누적 매출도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성장하면서 이 실적이 회복되면서 실적에 따른 회사 가치가 올라가고 주가에 반영되는 의미 있는 성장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회사는 하반기 리투오 매출을 사십억 원 수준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삼십에서 칠십만 원대 시술가 설정과 이 삼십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 확보를 기대하고 있는데요. 자, 이제 글로벌 기관 분석가, 특히 에프엔가이드와 해외 증권사 리포트 등에 따르면 이 중국 시장 확대와 조직 이식재 기술력 기반으로 이 리쥬란 value, 이 피부과 가신 분들은 리쥬란 얼마나 비싼지 알 거예요. 이거를 따라갈 수 있는 도전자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단기적으로는 이 리투오 관련 뉴스, 즉 이 뉴스에 팔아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발표를 할 경우에 이 단기 급등 모멘텀을 활용해서 우리가 수익 실현을 검토할 수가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해외에서 매출이 얼마나 나오는지, 그리고 이 실적이 어떻게 쌓이는지 이런 평가를 보면서, 그리고 이런 플랫폼 가치가 강화되는지 여부를 체크하면서 우리가 엘앤씨바이오 중장기적으로도 충분히 투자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즉 엘앤씨바이오는 리투오의 품절과 해외 허가, 그리고 실적 성장 등으로 주가 모멘텀을 확보한 기업입니다. 이 주가 모멘텀으로 투자 경고 종목도 무시하고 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공급 리스크, 즉 너무 많이 팔려가지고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허니버터칩 같이 말이죠. 그리고 글로벌 인증 지연이 생길 수도 있는 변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눌림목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언제나 열어두고 단기 이익 실현과 중장기 실적 기반 판단의 병행이 중요합니다. 때문에 여기서 엘앤씨바이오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세력들이 매집을 해왔던 종목이고 지금 현재 신고가를 달성을 하면서 상방이 열려 있습니다. 여기서도 상방이 열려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대로 뚫고 올라가 버리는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보시면은 거래량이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때보다 더 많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매물대를 뚫었기 때문에 충분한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고, 여기서 매물 소화를 하면서 올렸기 때문에 이런 급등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는 이 엘앤씨바이오 당장 대응 전략을 미리 준비를 하시면서 목표가 산정을 하고 우리가 얼마의 매도를 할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준비를 한 자와 준비를 안 한 자의 수익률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엘앤씨바이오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이 정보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보방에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 자료집과 타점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대응 자료 같은 경우는 저점에서 매수한 이런 세력들의 수급과 의도에 대해서, 차트 분석과 남아있는 재료와 일정에 대해서 제가 모두 정리를 해왔습니다. 피디에프 파일 하나니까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시면서 대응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여러분들께 뭐 당장 매수해라 이런 식으로 말씀 안 드립니다. 저는 타이밍이 왔을 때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이 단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얼마 원이라고 가격이랑 숫자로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이 엘앤씨바이오 목표가까지 끌고 가실 분들 정보방 입장하셔서 대응 자료와 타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정보방 입장하실 분들 여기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오일이 사사삼사 여기에 딱 한 글자 L 이렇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영상도 찍어드리고 이렇게 정보방 입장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때문에 여러분들 티비 시청을 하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L이라고 딱 한 글자 문자 보내셔서 정보방 입장하셔서 대응 자료와 타점 받아가셔서 저와 함께 엘앤씨바이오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다른 방법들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제가 이렇게 매일 장전에 단타 급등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이 문자를 보내드리는지 제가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구월 십이일 금요일 장 시작 오 분 전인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장 초반 단타 종목 무료 발송 구월 십이일 금요일 나우로보틱스 매수가 이만 천오백 원 이하, 매도가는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 즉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도가를 이만 천오백 원에서 십 퍼센트 이상의 그냥 매도가를 걸어 놓으셔도 되고, 그리고 제가 추후 알려드리는 이 매도 타점에 여러분들이 맞춰서 대응하셔도 됩니다. 즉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제가 모두 말씀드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실제로 저희가 이렇게 나우로보틱스 차트를 보시면 어제 만 구천칠백칠십 원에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나우로보틱스 제가 말씀드렸던 이만 천오백 원 이하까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보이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만 천오백 원에 매수를 하셨다면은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상황에서는 지금 현재 주가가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까지 올라 있는 상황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이제 이만 천오백 원에 이제 매수를 하셨다고 보시더라도 이제 여기서 십 퍼센트만 더 하시면은 이만 삼천육백오십 원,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이런 단타 급등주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저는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십오 분 사이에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이 급등 신호가 포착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은 단타로 여러분들이 욕심을 부리지 말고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날 제가 제시한 매도 범위 내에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참여를 원하신다면 여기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이오일이 사사삼사 여기로 단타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무료로 이 단타 급등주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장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대형주 위주로 아니면은 뭐 정리매매 종목 그리고 신규 상장주 위주로만 지금 현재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테마도 보시면은 지금 현재 마땅히 이 한국의 코스피를 끌고 가는 주도 섹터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개미들은 이 수익을 낼 만한 종목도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좋은 기회가 별로 없다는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들 지금 같은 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큰 수익을 노리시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단타 급등주들로 여러분들이 작은 수익을 매일매일 꾸준히 챙기시면서 결국에는 이 시드머니를 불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이런 주도 섹터가 만약에 생겼을 때, 그리고 나중에 불장이 와가지고 이런 종목들의 순위가 내려가고 우리가 수익을 많이 챙겨갈 수 있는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이 올라왔을 때 우리가 그 기회를 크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은 이런 단타를 통해서 미래의 시드머니를 불려가는 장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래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오일이 사사삼사로 단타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무료로 단타 급등주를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화면에 이렇게 화살표가 떠 있는 거 여러분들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자, 이거는 제가 직접 개발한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지표인데요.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이 화살표도 받아가셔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간단하게 이 빨간색이 바로 매수 신호고요. 이 파란색이 바로 매도 신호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빨간색의 매수에서 파란색의 매도만 하면 되는 간단한 신호 지표인데요. 지금 올릭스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화살표를 이어보면은 매우 신빙성과 그리고 적중률이 높은 신호 지표인 거 여러분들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건데요. 그런데 이게 지금 현재 뭐다? 신규 상장주를 제외한 모든 종목에 여러분들이 적용시킬 수가 있는 신호 지표입니다. 뭐 한화오션 같은 대형주에서도 정확하게 먹히고 있고요. 그러면서 뭐 에이비엘 바이오나 네이처셀 같은 이런 변동성이 큰 바이오주에서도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축소도 해보고 확대도 해보고, 여기도 상한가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라고 나왔었고, 그리고 뭐 네이처셀 같은 종목 보셔도 자, 변동성이 정말 컸는데 이렇게 바닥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라고 신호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바닥에서 한 번 더 재진입하라고 이렇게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 트레이더스조가 직접 개발한 이 매수와 매도 신호 받아가실 분들 간단하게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오일이 사사삼사로 신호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께 이 화살표 이거에 대한 수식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설정할 수 있는지 이 설정 가이드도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이 수식과 설정 가이드 받아가셔가지고 설정하신 다음에 여러분들도 이 매수 신호와 그리고 매도 신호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